아씨, 진짜 나올 것 같은데 지금 큰일 났다. 효상아, 육면 2개만 받아, 2개. 마지막 2개. 아, 큰일 났어. 나 이거 받기 싫었는데, 씨.
대기자 남은 거죠?
황보람님 계세요? 황보람님 죄송한데요. 저희 지금 오늘 식사를 못 하실 것 같아서 준비한 양이 다 떨어졌어요.
쉬는 날 밥 먹으러 왔는데. 2시간 반 기다렸어요.
많이 한 분들이
몇 명이 그런데?
내 테이블.
내 테이블?
이때 맏형 김승민이 나섰다.
뭐 아무거나 내가 밥 될 만한 거 해준다 그래.
그분들은? 네, 알겠어요. 네.
그러니까 뭐
총괄 셰프가 수셰프한테 맡기겠습니다. 형한테.
드시고 싶은 거.
네네네.
청양고추를 옆에다 조금만 두 개나 썰어서 놔줘.
네.
세트 메뉴 판매로 예상보다 빨리 소진된 재료. 위기 상황에 김승민이 구원투수로 나섰다. 단시간에 우동에 꽃게탕, 등갈비까지 다양한 음식을 완성한 김승민.
네, 다른 메뉴로 더 이렇게 해서 리조또는
저희가 딴 데 쓰려고 복원하고 있던 거.
걔는요, 네. 제가 배 타서 잡아온 거예요. 저번 주에. 네, 돌게. 연평도 가서 관짜서 봤어요. 네, 죽으러. 네, 맛있게 드세요.
짧은 시간이지만 정성을 다한 음식. 손님들의 반응은 어떨까?
괜찮지 않으셨어요?
아니요.
오히려 더 스페셜하게 생각할 수 있으니까 네, 괜찮아요. 좋아요.
평상시에 접해보지 못한 메뉴라서 맛있는 것 같아요.
위기 대처 능력 최고죠.
아, 진짜 아차 싶었어요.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항상 메뉴가 떨어졌다고 가시라고만 했거든요. 저 서빙했을 때도. 근데 그만큼 할 수 있는 사람은 솔직히 승민이 형밖에 없다고 생각해요.
마스터셰프 다시 하는 것 같아요. 30분도 아니야, 막 15분에 한 것 같아.
이거 메뉴 나갈 거예요? 시그니처예요? 메뉴 나가요.
맏형의 도움으로 무사히 위기를 벗어나고 일찌감치 대기자 예약이 끝났다. 손님 모두에게 음식을 대접하지 못한 아쉬움은 남긴 채
네, 들어가세요.
마지막 손님이 돌아갔다. 누구 하나 빠짐없이 열과 성을 다했다.
네. 오늘 어떠셨어요?
허리가 풀어질 것 같아요.
몸은 좀 힘드시죠, 오늘 좀. 이렇게 해서 보니까 202만 원.
저희가 장본 거 지난주에서 돈 빼서 장본 게 한 152만 원 정도 되고.
아, 우리가 그 이번에 비용이 150.
네, 총 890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50만 원 채워두면 한 950만 원까지 벌었거든요. 그럼 저희가 1,000만 원을 맨 처음에 받았잖아요.
네.
그럼 이제
50만 원.
네, 손익분기점까지 50만 원밖에 안 나오고.
요리당 40인분씩 준비를 하라고 말한 것부터 각 요리당 40인분, 다 합해서 200인분을 팔겠다는 거잖아요. 역대 최고 인원수였을 거예요.
내일 뭐 또 내일 뭐
내일부터는 버는 돈은 이제 다 글로 더해지는 거니까.
저희 요리 또 한 사람이 막 세트로 시켜보시면 드신 분이 많으니까 아마 매출은 더 많이 오를 거예요. 그러니까 최대한 해서.
오케이.
고지가 멀지 않은 상황. 이제 top5의 저력을 보여줄 때다.
돈 벌자 화이팅 할까요? 저 돈 벌자.
돈, 돈, 돈.
시작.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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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
또 하나의 꿈을 안고 마무리된 토요일 영업.